네, 안녕하십니까. 2023년 6월 30일 마감 시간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반기 말이네요. 네, 6월 1, 2, 3, 4, 5, 6. 이제 2분기가 끝이 났습니다. 이제 2분기 실적까지 쭉 나오겠네요. 그리고 이제 윈도우 드레싱. 펀드 매니저들은 지금 주식시장에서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는 주식을 포트폴리오를 이렇게 정리정돈을 합니다. 좋은 주식을 좀 더 사고 나쁜 주식을 좀 팔고, 그러면서 자기 수익률 관리를 하면서 이제 월급을 좀 더 받아갈 수 있게끔 하는 거죠. 네, 그런 과정에서 지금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이렇게 다양하게 좀 재편되고 있다. 뭐 JYP 같은 경우도 외국인들이 최근에 지분이 2배 정도 늘어나면서 주가가 급등했는데 빠지니까 바로 주가를 다시 복원시키는 그런 모습. 그리고 셀트리온을 팔아서 루닛을 사서 대박을 치면 좋겠지만 그렇게 되지 않았다는 거죠. 20만원 딱 되면 팔아야지 했는데 못 팔았어요. 그럼 바로 26% 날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런 주식들, 급등 주식들, 네, 이런 것들 뭐 수익 실현한다든지 뭐 이렇게 보시면 말도 안 되게 가격이 움직이죠. 그 다음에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이제 포트폴리오에서 이제 추가 매수를 할 건지 매도를 할 건지, 아니면 공매도 전략을 수정할 건지, 아니면 공매도를 더 칠 건지, 이런 식으로 이제 오늘은 좀 정리정돈을 하는 날이다. 이제 백화점들이 바캉스 시즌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현대백화점, 롯데백화점은 지금 윈도우에다가 무엇을 깔아놔야 될까요? 지금 명동에 롯데백화점 그 윈도우에다가 어떤 옷을 걸어 놓는 게 가장 이상적일까요? 지금 가을 옷을 걸어 놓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여름 바캉스 시즌 옷을 걸어 놓는 게 맞을까요? 예, 바캉스 시즌 옷을 걸어 놓고 지금 바짝 팔아야 되죠. 예, 그런 것과 비슷하다. 지금 기관 투자자들은 포트폴리오에 지금 화려해 보이는 것들, 좋은 것들 위주로 담고 나쁜 걸 팔아버리는 그런 전략을 취하고 있다. 그래서 뭐 지금 NC소프트, 뭐 이마트, 뭐 이런 것들은 계속 주가가 이제 망가졌다가 이제 마지막에 조금씩 뭐 반등이 나오기도 하지만 결국 포트에서 이제 제외되고, 또 그 제외된 주식이 뭐 다음 달, 다다음 달부터는 오히려 이제 새로운 신규 포트로 들어가는 사람들한테는 싸 보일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다양한 현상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어쨌든 오늘 그런 날이다. 이제 그 와중에서 이제 셀트리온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릴까 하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최근에 이제 급락을 하면서 셀트리온에 대한 뭔가 문제가 있지 않은가라는 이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을 겁니다. 그 와중에서 이제 제가 특히 좀 주의 깊게 살펴보는 항목 중에 하나가 이제 공매도 현황인데요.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공매도 보시면 특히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이번 6월 한 달 동안만 보시면 370만 주에 대한 공매도 거래량이 났고요.
셀트리온은 100만 주 정도 공매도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공매도 거래대금이 굉장히 크죠. 예, 공매도 비중. 그래서 지금 기존 트렌드 흐름이 자체가 외국인 기관 투자자들이 지금 삼성전자만 주워 담고 코스피 전체를 팔고 있는 그런 양상이 좀 있습니다. 뭐 좀 핵심적인 뭐 기아차라든지 현대차, 그 다음에 뭐 JYP 같은 뭐 시총이 좀 작은 것들을 특수하게 몇 개 사고 있기는 하지만, 그래 결론적으로 일단은 삼성전자를 지금 많이 담고 있기 때문에 보시면 이 담을 수 있는 돈 오늘도 최종적으로 삼성전자를 담았네요. 그 다음에 SK하이닉스 한번 보겠습니다. 네, SK하이닉스는 좀 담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를 일단 예를 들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주식시장은 두 가지 현상을 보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제로섬 게임이 되고 있느냐, 아니면 플러스섬 게임이 되고 있느냐, 아니면 마이너스섬 게임이 되고 있냐라고 봤을 때 지금 원래 주식시장은 플러스섬이든 마이너스섬이든 이런 한 방향, 단방향으로 가는데 선물시장은 제로섬 게임이죠. 누가 수익이 나면 반드시 손실 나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주식시장은 그런 시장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거의 지금 제로섬 게임 수준으로 가고 있다, 치닫고 있다. 삼성전자가 수익이 나려면 다른 종목이 죽어야 된다 이거죠. 예. 제가 좀 우스갯소리로 성형수술 얘기를 좀 많이 드렸는데요. 내 코를 높이려면 코뼈를 높일 수도 있지만 코에 살을 더 붙이면 또 높아져 보일 수도 있죠. 그래서 내 얼굴이 좀 빵빵하게 보이려고 엉덩이 살을 떼서 볼살을 홀쭉해진 볼살을 갖다 놓으면 볼살이 통통해지기도 하지만 뭐 내가 가지고 있는 뭐 힘줄 같은 거, 뭐 뼈, 뭐 이런 걸 깎아 가지고 코에다 계속 붙여서 올리면 인공뼈가 아닌 자연뼈가 내 코가 더 커질 수도 있겠죠. 그런 식으로 내 살을 깎아서 제로섬 게임처럼 내 주식을 팔아서 삼성전자를 사는 외국인들이 그런 양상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외국인 지분율이 떨어지는 종목들이 꽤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도 이제 보시면 셀트리온 한번 보겠습니다. 셀트리온 여기 보시면 외국인 비중이 21%에서 20.5% 이렇게 한 1% 정도 좀 줄어드는 모습을 보일 수 있고요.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그래도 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 흐름이 보면 뭐 지금 최근에 좀 빠진 거에 비해서는 셀이 많이 안 나왔네요. 삼성바이오로직스 가볼까요? 삼바도 좀 빠지고 있고, 근데 뭐 비단 이 종목뿐만 아니라 시장 전체적으로 아까 잠깐 얘기 드렸던 뭐 카카오 한번 보겠습니다. 카카오도 보시면 주가가 쭉 빠지면서 29%에서 25%, 네이버도 54%에서 48%, 한 6% 정도 지분이, 한 대충 3에서 5% 정도 지분이 빠지면서 신저가가 나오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이 중에 이제 뭐 공매도도 같이 엮여가지고 더 많이 하락한 종목들이 있긴 한데요. 어쨌든 지금 전체적인 트렌드는 외국인들이 시장을 좀 떠나고 있다. 떠나고 있는 중에 삼성전자는 담고 있다. 요런 양상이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셀트리온의 주가가 좀 최근 들어서 좀 빠진 부분도 있고, 이제 그래서 이게 그냥 빠지면 상관이 없는데 우리가 이제 신용이란 개념이 있죠.
내가 돈만 있는, 내가 주식을 좀 더 사고 싶은 거죠. 내 돈보다. 근데 문제는 이 내가 파는 주식보다 더 팔고 싶은 거죠. 그래서 이제 외국인들이 지금 주식시장을 떠나면서, 떠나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일시적으로 떠나는 척하면서 공매도를 치기 위한 전략인 것인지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단순히 주식만 파는 게 아니라 주식 플러스 공매도까지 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겁이 훨씬 더 많이 나는 거죠. 아, 이게 뭐 지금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이제 확실한 소스나 정보가 없기 때문에 눈으로 보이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 공기 중에 산소가 있는지 없는지 눈으로는 안 보이지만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확실히 있다는 거예요. 우리 과학 시간 때부터 배우고 어릴 때부터 배우고 O2, 뭐 H2O 뭐 이런 것들 계속 공부하면서 지금 잡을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지만 책을 통해서 분자를 통해서 뭔가를 계속 학습되어 왔기 때문에 아, 있다라는 걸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주식은 정확하게 정보가 있진 않거든요. 여러분이 뭔가 명백하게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반드시 상승한다라는 확신이 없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 와중에서 주가가 상승하면 내 돈이 불어나니까 자연스럽게 마음이 안정이 되고 주가 상승함에 따라서 기분도 좋아지고 편안함을 느낍니다. 반대로 주가가 떨어지기 시작하면 그 떨어지는 과정에서 내 주식 투자 손실이 생기고 내 마음이 불안해지고 주식을 팔고 싶은 마음이 계속 욕구가 치솟아 오르게 됩니다. 이제 그런 것들을 기관 투자자들은 이용하는 거죠. 여러분의 그런 심리를. 근데 단순히 내가 샀던 주식이 뭐 5% 10% 빠지면 상관이 없겠지만 지금 보시다시피 뭐 10만 원 이상 셀트리온 30만 원 이상 사신 분들은 그런 감정이 아니라 완전히 최악의 감정, 공포의 감정, 우울증이 찾아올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정신 착란, 정신 혼란이 생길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힘든 상황을 겪고 있는 거거든요. 그 와중에 이들이, 이 외국인들이 작전 전략적으로 외국인 보유 지분을 팔고 이렇게 공매도를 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여러분들은 더더욱 힘들 수밖에 없는 거죠. 그걸 이제 악용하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러면 진짜 얘네들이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지금 보시다시피 한 달 동안 공매도 거래량이 370만 주나 팔았는데, 와, 그러니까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지금 공매도가 누르고 있구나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더 누르고 더 누르면 어떻게 하지, 앞으로 더 주가가 빠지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고 10만 원 이상이 사신 분들, 15만 원 이상이 사신 분들은 이제 우울증이 걸리고 내가 이러다가 내 건강도 잃겠다, 내가 주식을 이제 그만해야겠다 하고 셀트리온은 이제 다 팔아버리는 거죠. 예. 근데 실적으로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보니까 야, 진짜 얘네들 공매도 한 게 맞아? 근데 중요한 게 naked short selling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저번에도 한번 얘기한 적 있지만 주식시장에서는 무차입, 우리가 알고 naked short selling이라는 거는 이제 주식을 빌리지 않고 그냥 공매도 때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용이라는 게 어떤 개념이죠? 내가 주식이 있는데 1억이 있는데 1억치나 더 살게요 라고 증권사한테 돈을 빌리는 게 신용거래입니다. 그래서 셀트리온을 1억씩 더 사는 겁니다. 이게 이제 신용거래죠. 그래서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신용잔고는 1.6%고 신용 지금 뭐 신규로 35만 주, 상환 25만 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신용 금액 이런 것들이 정확하게 디테일하게 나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공매도는 이렇게 디테일하게 안 나온다는 거죠. 예. 대차잔고 현황이 지금 보시면 790만 주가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대차잔고라는 건 그야말로 공매도와 상관이 없습니다. 공매도를 할 수 있게끔 주식을 빌려놓은 거죠. 그러니까 신용을 할 수 있게끔 신용 약정을 걸어 놓은 상태인 겁니다. 790만 주가 공매도가 나가 있는 상태는 아닌 거죠. 이 주식을 가지고 여기 있는 풀에 있는 대차잔고 주식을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공매도를 치기 위해서 땡겨와서 공매도를 치고 나중에 갚아서 이쪽에 다시 풀에 넣어야 됩니다. 예, 그게 이제 과정인데요. 근데 그러면 이제 이 790만 주가 있는 이 공매도 잔고에 대해서 얼마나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주식을 공매도를 쳐놨을까라고 궁금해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여기 KRX 한국거래소에 가시면 그 공매도 잔고 현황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공매도 지금 잔고 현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셀트리온도 같이 보고요. 지금 보시면 우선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보겠습니다. 셀트리온은 약 1.67%, 예, 생각보다 작죠. 예, 공매도 잔고 수량이 240만 주 정도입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셀트리온이 지금 최근에 한 달 동안 <clears throat> 공매도 나온 게 100만 주가 거래됐거든요. 그러니까 실적으로 대차잔고가 지금 셀트리온 900만 주인데 실적으로 공매도를 쳐놓은 거는 얼마다? 네, 250만 주밖에 안 된다. 240만 주밖에 안 된다는 거죠. 1.67%. 그러니까 우리가 우려하는 것만큼 지금 셀트리온에 대해서 엄청나게 외국인들이 공매도를 쳐놓은 상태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우리가 그 나동현 사태가 좋은 경우인 될 수 있는데요. 계속 신용을 빌려서 주식을 <clears throat> 사서 올리는 거죠. 그리고 신용을 갚고, 신용을 사서 또 신용을 공유해서 또 주식을 사서 올리고 또 갚고 이러면서 주가를 부양하는데 이제 돈이 없잖아요. 우리가 현금이 한도가 있잖아요. 외국인들도 주식이 한도가 있으니까 주식을 계속 팔면서 하는 게 아니라 팔고 사고 팔고 사고 A와 <clears throat> 1이 공매도를 치는 척 하면서 공매도 오늘 낮췄어. 다음날 B가 또 그 주식을 사는 거죠. 예. 그리고 또 C가 공매도를 하고 또 A가 또 주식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적으로 이제 통장이죠. 이게 흔히 말해서 통을 이제 같은 계산으로 같은 주가 하락을 원하면서 주가를 계속 내리는 그런 작업 중에 일환으로 지금 이렇게 공매도 거래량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주식 거래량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질적으로 이게 30만 주, 80만 주, 180만 주 거래됐다고 해서 무조건 파는 것도 아니고 무조건 사는 것도 아니고, 실질적으로 이들이 거래되는 거는 늘 얘기했듯이 기관 투자자나 외국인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을 그냥 장난으로 아침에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해도 된다는 거거든요. 내가 펀드 매니저인데 오늘 아침에는 15만 2,800원에 좋아 보여서 주식 샀는데 생각해보니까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15만 2,900원에 팔았어요. 금감원에서 뭘 할 수 있습니까? 없거든요.
내가 지금 여기 15만 2,500원 어제 100만 주 샀어요. 오늘 15만 2,300원, 200원 손해보면서 팔 수 있습니다. 왜? 아, 나 떨어질 것 같아서 걱정돼서 도저히 못 갖고 있겠어요. 예, 이건 불법이 아닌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들이 이렇게 막 거래를 하고 이제 이거를 합법적으로 하는 또 LP가 있습니다. 유동성 공급자. 그들은 그걸 하는 게 일이에요. 일부러 그렇게 주고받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 15만 3천원도 5천주가 그 LP 유동성 공급자들이 그냥 주식 주문을 걸어 놓은 걸 수도 있고요. 여기 15만 2,200원에 주식을 2,000주 사자라고 주문을 걸어 놓은 걸 수 있습니다. 그냥 걸어 놓고 기다리는 거죠. 누가 팔면 받아서 내일 아침에 또 짧게 이렇게 거래를 하는 겁니다. 예, 일부러 그렇게 계속 거래를 형성을 시키면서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유동성이 풍부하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예, 그들이 손해 볼 때도 있고 뭐 수익 볼 때도 있기 때문에 이제 뭐 세금을 감면받는다든지 공매도를 자연스럽게 해준다든지 이런 업틱룰을 제외시키는 룰이 있다는 거죠. 그들에도 혜택이 있어야 되니까. 우리만 죽으라고 손해보면 안 되니까. 그들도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그런 단타 거래나 매매의 어떤 일환으로 외국인이나 뭐 이런 애들이 공매도를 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예, 뭐 그런 것들 다 합산해서 어쨌든 실질적으로 우리가 보는 것만큼 공매도가 지금 셀트리온이 많지 않고, 그 다음에 셀트리온 여기 보시면 또 보시면 헬스케어도 1%밖에 안 됩니다. 실질적으로 160만 주. 여기 보시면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대차잔고가 790만 주인데, 아씨, 790만 주나 공매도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는 100만 주밖에 거래가 안 됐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지금 370만 주가 거래된 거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공매도 되어 있는 상태는 100만 주밖에 안 되나 무려 3.7배나 많게 공매도 하는 척하고 있다는 거죠. 왜? 여러분들에게 겁을 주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뒤흔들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심란한 마음을 뒤집어 엎기 위해서. 예. 이렇게 비단 이 종목뿐만 아닙니다. 더 심한 종목도 있습니다. 아예 공매도 한 개도 안 하면서 계속 공매도 거래 비중의 30%를 만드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적으로 주가가 올라갈까 봐 공매도 치지 못하고 그냥 계속 주가를 악질적으로 낮추는 거죠. 외국인이 팔고 공매도도 팔고 하면서 주가를 일부러 계속 떨어뜨리는 겁니다. 시세 조정이죠. 이런 시세 조정 혐의를 받아야 되는데 그들이 하면 괜찮다는 거죠. 얘네들은 기관 투자자, 외국인 기관 투자자들은 시세를 어느 정도 조정을 하더라도 뭔가 이렇게 제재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부족한 게 현재 우리나라 실정이다. 예. 그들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주식시장이 조성이 돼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그 와중에서 이제 힘든 거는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죠. 잘 알면, 아, 이것도 일련의 과정이구나. 이게 주식시장의 원리구나. 이게 주식 투자는 그 길이구나 라고 판단하고, 괜찮아. 마이너스 10%, 20%. 나는 그 정도는 당연한 거라고 생각해. 내가 뭐 나중에 돈을 벌기 위해서는 그 고통을 감수해야지 라고 받아들이시는 분이 있는 반면 10%, 20%도 죽어나가는 사람들이 있죠. 신용이라든지 집담보대출이라든지 내가 가진 돈이 뭐 이거 당장 다음 달에 써야 되는 돈이라든지 내년에 뭐 자녀 학비 자금이라든지 내 노후 자금이라든지 없어지면 안 되는 돈이죠. 이 돈은 없어지면 안 돼. 근데 10%가 벌써 없어졌는데 또 앞으로 10% 더 떨어진다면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예, 불확실성. 이 불확실성이 상상의 나래를 펼쳐서 앞으로 이게 반토막 나면 어떻게 되지? 진짜 셀트리온이 10만원 가면 어떻게 되지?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반토막 나면 어떻게 되지? 이런 상상을 자꾸 펼치면서 공매도 계속 뭐 네이버 토론 게시판 가면 너무 힘든 얘기, 너무 나쁜 얘기, 뭐 서정진은 뭐 지금 정신 안 차리고 있고 뭐 이상한 자녀 얘기하고 있고 뭐 혼외자 얘기하고 있고 이러니까 아 이거 무서워, 아 이거 무서워 하고 결국 이제 다 팔고 떠나면 그러고 나서 주식이 이제 또 갑자기 와장창창창창 올라가 버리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들도 얼마나 무서우냐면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1%밖에 공매도를 쳐두지 않았다는 이유는 합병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는 거죠. 만약에 얘를 10%씩 공매도를 쳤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숏커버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160만 주는 그냥 비상용으로 정말 보험용으로 이거 다 날라가도 상관없을 정도로 그냥 쳐놓은 정도 수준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정말 작은 비중이거든요. 예. 그리고 보시면 여기 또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그 와중에 또 이제 하나 또 덤으로 또 얘기하자면 외국인 기관 투자자 중에서 공매도를 치는 놈들 중에서 가장 나쁜 악질놈이 이제 모간 스탠리라는 놈인데, 이 모간 스탠리 메릴린치, 예, 이쪽이 지금 셀트리온의 잔고 대량 보유자 현황에 딱 찍혔습니다. 예. 셀트리온 지금 1.6%, 셀트리온도 많지는 않습니다. 지금 잔고 대량 보유자 보시면 오히려 뭐 지금 롯데관광개와 10%, 주식의 10%가 공매도인 거죠. 골드만삭스, 모간스탠리, 바클리, 이 외국인들이 지금 대한민국 주식시장을 완전히 후려치고 있는 거죠. 예. 그만큼 주식시장이 안 좋다라는 겁니다. 예. 뭐 아모레퍼시픽 지금 뭐 화장품 시장 중국하고 관계가 안 좋으니까 골드만삭스 시티가 그냥 후려치는 거죠. 예. 정말 안 좋은지 나쁜지 알 수도 없습니다. 그냥 카카오뱅크 주가가 뭐 올랐다 떨어지니까 메릴린치, JP모간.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산 종목들, 신용 많이 땡긴 종목들, 이런 것들을 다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들의 심리를 교묘하게 이용해서 주식을 후려치고 공매도 쳐서 돈 벌고 싸게 또 사서 다시 주가 부양하고 또 돈 벌고 이런 것들을 너무 많이 해왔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자금이 너무 풍부하다는 겁니다. 지금 이 모든 지금 공매도 종목이 다 모간 스탠리, JP모간, 모간 스탠리, JP모간, 골드만삭스, 뭐 영국계, 미국계 자금들이거든요. 그들은 뭐 돈이 넘쳐나니까 우리나라 주식시장 자체가 capa가 얼마 안 되니까 2200조, 2400조밖에 안 되니 외국 기업들에 비하면 너무나도 핸들링하기가 쉽다는 거거든요. 예, 그들이 원하는 대로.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의 그 어떤 주식 투자 어떤 습성이라든지 성격이라는 특징이라는 걸 너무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 냄비 근성에 대한 금방 달아오르고 금방 식는다는 걸 알기 때문에 잘 교묘하게 활용하고 있다라고 좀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염두에 두고, 아, 이렇게 지금 외국인들이 우리를 이용해 먹고 있구나라는 거를 정확하게 인지한 상태에서 주식 투자를 해야 된다. 예.
그냥 막연하게 무조건 아 뭐 지금 앞으로 유플라이마 뭐 셀트리온 램시마 SC 뭐 이게 다 좋다는데 왜 무조건 2배 나고 3배 나고 뭐 셀트리온 유튜브 검색해 보면 다들 뭐 칭찬 일색이고 뭐 앞으로 매출도 증대되고 뭐 좋은 얘기만 죽으라 하는데 주가는 계속 떨어지니까 이제 오히려 더 화가 나는 거죠. 그런 얘기를 몰랐다면 아예 그냥 아, 셀트리온 앞으로 뭐 좋아질 것 같지도 않고 뭐 앞으로 뭐 성장성도 없고 별로 안 좋은 주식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다면 주식이 사지도 않았겠죠. 근데 좋다고 얘기했으니까 난 샀는데 뭐 마이너스 20, 30% 나 있지. 그래도 좋다는데 근데 이놈들이 맨날 공매도 치고 있어. 그냥 얘네들이 잘못된 거다. 그냥 셀트리온은 문제가 없다. 계속 이제 상황을 그렇게 이제 정립화 시키는 거죠. 이제 근데 그런 것조차도 좀 냉정하게 좀 볼 필요가 있다. 이건 이거고 회사가 좋아지고 있으나 공매도를 치는 이유는 있고, 그 다음에 이런 뭐 재무적으로 아니면 멀티플이라든지 아니면 외국계 지금 글로벌 주식시장의 어떤 트렌드나 동향이 지금 바이오나 제약 쪽이 좀 약세를 보이고 있다. 뭐 이런 것들도 파악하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기업들도 좀 바이오 제약보다는 좀 외국인들이 뭐 좀 2차 전지라든지 새로운 쪽 엔터 쪽이라든지 아니면 반도체 쪽으로 좀 트렌드가 흘러가고 있구나. 외국인들이 그쪽 주식을 매집하고 있구나. 바이오나 지금 뭐 인터넷이나 화학 쪽은 비중을 줄이고 있구나. 이제 이런 것들을 좀 파악을 하면서 왜 떨어지는지, 그 떨어지는 이유도 알고, 또 이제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어떤 그런 모멘텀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하고 연구를 하고 이렇게 해 나가면서 주식을 투자하면 좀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당장은 많이 힘든데, 이제 힘든 게, 뭐, 저도 이제 운동을 하다 보니까 축구를 계속 하면서 이제 뭐 무릎이 아픈데 막연하게 무릎이 너무 아픈 거죠. 왜 아프지? 의사를 이제 찾아갑니다. 그러면 아, 여기 지금 좀 슬개건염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하고, 뭐 MRI 찍고 뭐 엑스레이 찍고 이제 확인해서 약을 먹고 그 다음에 치료를 받으면 좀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는 거죠. 정말 낫진 않습니다. <laughs> 왜 그러냐면 그 다음날 또 축구하러 가니까요. 축구를 하지 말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주식을 하면 안 돼요. <laughs> 그렇죠? 왜 떨어지는지도 알고, 이제 셀트리온이 뭐가 문제인지도 알고, 공매도가 있는 것도 알고 다 아는데 당장 지금 주식을 가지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내일 또 주식을 해야 되고 앞으로도 주식을 계속 해야 됩니다. 죽기 전까지는 주식을 계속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들과 함께 살아가는 공존하는 방법을 배워야 되는 거죠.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축구를 좀 줄여야 되겠죠. 예. 축구에 이제 투자하는 시간을 좀 줄여 나가면서 회복하는 시간을 가져야 되듯이 여러분들도 주식에 대한 어떤 그 생각을 좀 줄여 나가야 됩니다. 셀트리온에 대한 기대감도 줄여 나가야 되고요. 셀트리온에 대한 원망도 줄여 나가야 되고, 셀트리온이란 기업에 대해서 관심도를 많이 좀 낮춰야 됩니다. 그래서 차분히 그들은 그들의 길을 가게끔 내버려 두고 본인은 본인의 길을 열심히 걸어가다 보면 어느 순간 다시 만나는 날이 온다. 예, 그게 저의 이제 어떤 투자 철학, 마라톤 투자 철학이 하나인데요. 장기적으로 그렇게 이제 열심히 힘들게 하다 보면 결국 노력하고 열심히 한 사람들은 어딘가에서 그 점점점점점들이 모여서 선이 되는 것처럼 우리가 노력한 것들이 한 순간에 퀀텀 점프하는 그런 시점이 올 겁니다. 이제 그런 시점까지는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 노력을 셀트리온에다가 집중하지 말고 본인의 어떤 개발, 자기 개발이라든지 아니면 자기에 대한 투자라든지 아니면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이라든지 아니면 주변 사람들과 함께 어떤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찾아 나가는데 에너지를 80% 이상 쓰시는 게 더 앞으로 더 좋아질 거다라는 거죠. 예. 셀트리온의 80% 에너지를 쏟지 말고 예, 지금 당장 오늘부터 이제 주말이잖아요. 이제 오늘부터는 주말 끝까지 셀트리온은 이제 다 알고 있잖아요. 뭐 셀트리온이 무슨 일을 하고 있고 뭐 어떤 게 문제고 뭐가 핵심이고 뭐 이미 유튜브에서 다 나와 있잖아요. 다 봤잖아요. 근데 그걸 매일 본다고 해서 바뀌는 게 없잖아요. 주가도 계속 요모양 요꼴이고. 그러니까 얘를 저 방 이제 좀 작은 방에다가 밀어놓고 우리는 이제 안방 큰 방에서 나와서 이제 야외로 나가서 더 활동적이고 더 개척적이고 더 뭔가 에너지 넘치는 일들을 찾아서 본인 스스로 하는 것이 앞으로 10년, 20년 뒤에 본인과 다시 만났을 때 본인에 대한 어떤 성장한 모습을 바라본다든지 아니면 주변 사람들과의 어떤 관계를 회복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셀트리온 공매도 잔고 현황에 대해서 얘기 드리면서 좀 제대로 좀 지금 현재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공매도에 대한 시스템, 얘네들의 어떤 악질적인 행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보고 이해를 하고 앞으로 어떻게 개선해야 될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눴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